착 하고 낚아채기도 해보고 끌어당기기도 해보고, 이거를 합체시켜보면 하나, 둘, 하나, 둘. 제가 제일 처음에 이제 탁구 가르치는 이 컨텐츠를 찍었을 때 커트서브 갈겨편을 했는데, 오늘은 이 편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레슨하는 회원분들한테 많이 가르쳐 드렸는데, 이제 조금 잘못되게 연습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수정해 드리려고 앞모습하고 뒷모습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초보분들이 연습할 때 커트서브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이 회전량을 증가시킬 수 있는지 그 연습법에 대해서 다시 수정 보완해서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근본적인 제가 가르쳐드린 원리가 어떤 거였냐면, 커트 서브를 보통 이제 너클처럼 많이 넣죠. 이제 막상 이렇게 눕히거나 약간 사선으로 준비하고 있는데도 던져서 넣을 때는 이게 세워서 들어가서 이제 앞으로 굴러 들어가는, 반대로 구르는 커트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이렇게 돌아와야 되는 성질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선각이나 이게 눕혀진 이 일자각이 그대로 유지된 상태로 들어가야지 이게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어떻게 연습을 했냐면, 이 사선으로 각을 유지시켜 놓고 이 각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짝 하고 갈겨주라고 했거든요. 짝 갈겨주면 이게 돌아옵니다. 이게 돌아오는 게 하는 연습을 해라고 했는데, 제가 이거를 이제 저희 회원들한테 지켜보니까 이제 이 하완 임팩트에 힘이 별로 없으셔서, 그리고 또 약간 마음속으로 이 테이블 맞고 저 테이블에 맞아야 되는, 한 번, 두 번 맞는 그거를 연습하려다 하다 보니까 약간 좀 아낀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약간 좀 맑게, 가볍게 연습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맑게 연습하는 게 아니고 조금 두껍게 끌고 가는 느낌을 조금 연습하시려고 하면, 일단은 이게 순간적으로 쫙 하고 낚아채는 것도 연습해보시고, 하나 착 이렇게도 연습해보시고, 그때 이 하완 임팩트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 앞에 아래팔에 힘이 쫙 들어가야 되는데 이 힘을 잘 줄 줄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볼 자체를 이게 조금 빨리 안 하더라도 약간 끌고 가는 연습을 조금 해보시면 이게 많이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스피드와 끌고 가는 이 묵직한 느낌 두 가지를 연습하셔야 되는데, 보통 연습하는 걸 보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맑게 연습하니까 돌아오지가 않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맑게가 아니고 끌어내리는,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이 사선으로 맞춰놓고 이 끝각이 칼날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약간 끌어당겨주는 느낌으로 하셔야 많이 돌아오거든요. 이게 순간적으로 이 그립을 라켓 나무를 꽉 잡으면서 볼 자체를 끌고 당기는 느낌도 주면서 스피드를 주셔야 돼요. 그러려면 이 순간적으로 딱 잡는 걸 많이 키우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짧게 툭 이렇게 잡아보시기도 하고 길게도 한번 잡아보시기도 하고 잡아 당겨지는 그 손맛을 조금 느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연습하신 다음에 이제 자세를 낮춰보기도 하고 16cm 이상 던져서 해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연습해서 이렇게 깔리게끔 점점 키워나가셔야 되거든요. 처음부터 이렇게 깔리게끔 연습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뭐 자세도 잡지 말고 대충 서가지고 이 사선각 만들고 착 하고 낚아채는 연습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끌고 가서 당기는 느낌도 하고 끌고 당기는 연습 한번 해보십시오. 이거를 자꾸 가볍게 그냥 탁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회전이 안 먹거든요. 이게 저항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저항을 주려고 하면 이 고무 라바에 오래 머물러야겠죠. 오래 머물러야 되니까 그거를 순간적인 임팩트와 오래 끌고 가는 이 묵직한 힘이 합쳐져야지 회전이 많이 먹거든요. 윽 하면서 깔라야지 회전이 많이 먹습니다. 그런 쪽으로 한번 맑게 맞고 묵직한 느낌을 끌어당기는 느낌도 한번 연습해 보시기도 하고, 날카롭게 위로 착 하고 낚아채는 연습도 해보시고, 한번 조금 느리더라도 묵직하게 끌고 가는 느낌도 한번 연습해 보세요. 얘를 잡아 당겨서 쭉 가져가는 연습. 이 두 개가 합쳐지면 이제 빠르게 쫙 이렇게 해서 딱 당겨지는 손맛을 느껴보고, 그 다음에 얘가 돌아오는지 확인도 하시고, 그게 조금 완성돼서 볼이 무거워졌다고 느껴지시면 그때는 이제 원래대로 연습도 해보시기도 하고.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 사선각 만들어 놓고 끝각이 바라본 방향으로 낚아채기도 해보고, 이게 팔꿈치 축으로 해서 이 하완 임팩트로 낚아채기도 해보고, 느리게 해서 길게 해서 끌어당기기도 해보고, 낚아채기도 해보고 끌어당기기도 해보고, 대신에 이렇게 잡아놓고 세워서 바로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약간 이렇게 가볍게 해도 안 되고, 절대로 가볍게 하면 이게 라바에 저항을 안 받고 오래 안 머물고 그냥 툭툭 하고 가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약간 조심해서 소심하게 하면 안 돼요. 서브 연습할 때는 테이블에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회전 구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좀 과감하게 임팩트를 주는 연습, 이렇게 놓치더라도 쭉 임팩트를 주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걸 먼저 하시고 나중에는 이제 뭐 다른 유튜버 분들 보시면 자세가 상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뭐 동작이라든지 이런 거는 거기서 임팩트가 완성되면 이제 그걸 차근차근 합쳐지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절대로 약간 동그랗게 해도 안 되고요. 사선으로 짝, 짝 낚아채기도 해보고 착 하고 낚아채기도 해보고 끌어당기기도 해보고, 그거를 합체시켜 보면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맑게가 아니라 묵직하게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낚아채는 연습도 해보시고 끌어당기는 느낌도 해보시고, 두 개가 합쳐지면 제일 좋습니다.